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닷컴의 에프칠십입니다. 오늘은 LG에서 혁신이 가득 담긴 이십이 년 신제품 톤프리 ut 구십 큐를 보내왔습니다. 아니, 이어폰에서 나올 만한 혁신 모두 다 들어간 거 아닌가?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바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먼저 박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핀 유닛과 돌비 애트모스 로고가 있죠. 요게 핵심입니다. 세계 최초의 돌비 애트모스 블루투스 이어폰이죠. 모든 컨텐츠 그리고 모든 기기에서 돌비 head tracking이랑 오디오 virtualizer를 지원합니다. 제가 무선 이어폰 할 때마다 수없이 강조드렸던 공간 음향 있죠? 이제 그걸 아무 기기에서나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여기 메리디안 Clear and Spatial Sound, 그래핀 유닛, 무선 충전, 아이피엑스 포 방수, 적응형 active noise canceling, multi-point and multi-pairing, voice pickup unit을 통한 선명한 통화 품질까지 써 있고, 심지어 Made for iPhone 인증도 돼 있고, 요쪽에 보면은 스냅드래곤 사운드까지 지원하는 모델이네요. 안쪽을 보면 간단하게 연결하는 방법이 설명돼 있고, 요게 본체고요. 본체 잠깐 옆에 두고 안쪽에 있는 구성품들이 재밌는 게 굉장히 많은데, 기본적으로 끼워져 있는 거 말고 다른 사이즈의 추가 이어젤, 보증서, 간단 사용 설명서, 그리고 케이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요게 재밌는데 제가 좀만 이따 설명드릴게요. 일단 케이스부터 보면은 톤이라는 글자만 써있는 깔끔한 원형이죠. 전작과 같은 약간 마카롱 같은 느낌의 귀여운 케이스, 흠집도 잘 나지 않을 것 같은 마감이고요. 뒤쪽에는 유에스비-C 포트가 있고 앞에는 충전 엘이디, 요 충전 엘이디와 닫았을 때 유브이 나노로 살균한다는 요 엘이디가 하나씩 있고, 요 왼쪽에는 스위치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용도도 제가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내부에는 열었을 때 무드 lighting 잠깐 나오고 있는데 유닛 두 개 있고요. with 메리디안 로고 있고 돌비 애트모스 로고, 요거는 뗄 수 있는 스티커로 되어 있네요. 유브이 나노는 기본적으로 닫았을 때 이번에는 ear hole은 물론 ear gel까지 십 분 만에 살균을 해준다 그래요. 꽤 작은데 요거 무선 충전도 지원하고요. 사소한 걸 수도 있는데 요 케이스 경첩의 텐션이나 요거 유닛 잘 떨어지지 않게 성의 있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대신에 잘 붙어있고 떨어지지 않는 만큼 그냥 넣는 것도 안 보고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쉽지는 않아요. 요거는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자, 제일 중요한 이어버드 유닛을 보면은 이렇게 쏙쏙 유닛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죠. 케이스처럼 작고 귀여운데 심지어 가볍기까지 해요. 하나에 오 그램, 정확히는 오 점 삼 그램씩 밖에 안 해가지고 두 개 모두 넣고 케이스에 넣어도 오십 그램 밖에 안 합니다. 이게 자세히 보니까 세 개 마이크 중에 하나, 그리고 충전 접점을 갖다가 요 대롱 끝에다가 빼놨잖아요. 그래가지고 요 안쪽에 귀에 닿는 쪽 면적이 작아졌어요. 안쪽에 닿는 면적이 넓었던 커널형 이어폰 착용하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요거 도움될 수 있겠어요. 자, 마이크 세 개 중에 하나라 그랬잖아요. 나머지 두 개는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습니다. 요거 세 개 플러스 골전도 voice pickup unit 브이피유를 갖다 넣어가지고 통화 품질도 개선했다 그래요. 제가 좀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근데 특히나 인상 깊었던 거는 medical grade란 요 이어젤 착용감이 꽤 괜찮습니다. 다만 이게 일장일단이 있나봐. 뺄 때 가끔 자기 혼자 뒤집어지는 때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 플러스 요 형태가 조금 특이한 편이기 때문에 서드 파티 제품이 호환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착용했을 땐 이 정도 느낌이에요. 자꾸 귀엽죠? 요 위쪽에 <laughs> 요걸 터치하시면 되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길게 누르기까지 앱에서 커스텀을 다 할 수 있고 안 쓸 때 잠글 수도 있어요. 요 정도 크기임에도 ANC 켜면은 최대 다섯 시간, 끄면 최대 아홉 시간까지 쓸 수 있어요. 자, 이제 써봐야 되는데 요즘 이어폰답게 연결도 아주 간단합니다. 옆에서 그냥 들고만 있으면 구글 Fast Pair는 물론 윈도우 Swift Pair도 지원합니다. 끼고 길게 누르면 수동 페어링 되는데 그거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기기에선 예쁘게 사진까지 뜨더라고요. 그리고 방금 보신 것처럼 지원되는 기기에서는 aptX Adaptive까지 쓸 수 있어요. 자, 근데 전용 앱에서 설명드릴 게 아주 많은데 일단 첫 번째로 꽤 잘 만들었어. <laughs> 역시 오래 만든 경험이 어디 안 가나 봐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이 이퀄라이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전 LG 톤프리 같은 경우에는 고음이 상당히 강조가 되어 있었잖아요. 완전히 제 취향은 <laughs> 아니었었는데 이번에 저음 많이 좋아져가지고 놀랬어요. 요 밑에 보면은 커스텀 가능한 이퀄라이저도 두 개가 있고요. 저는 메리디안이 튜닝한 두 가지 중에 내추럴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뭐죠? 돌비 애트모스 로고가 있는 옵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버추얼 사운드 누르면 설명이 뜹니다. 고정된 방향을 기준으로 공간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아, 요게 이어폰을 끼고 있었을 때 소리를 귀에다가 넣어주는 것 같은 느낌 말고 내 주변의 소리를 이렇게 배치해주는 소리 중간에 내가 서 있는 것 같은 공간감을 만들어주는 옵션이 있고요. 요 왼쪽에 virtual head tracking은 뭐냐? 머리 방향을 추적하여 청취자가 콘서트장이나 극장에 있는 듯한, 뭐라고 나 아직 안 읽었어. 어, 몰입, <laughs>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자, 그래서 설명을 위해서 이어폰을 껴야 돼. 왠지 이래야 집중이 잘 돼. 자, 껴! 하고서는 그냥 내추럴 하면은 소리가 그냥 여기서 나. 버추얼 사운드를 하면 소리가 어, 밖으로 나가. 내가 중간에 서 있어. 여기다가 virtual head tracking까지 하면은 왼쪽으로 돌렸을 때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소리의 방향성을 줍니다. 이쪽을 계속 보고 있으면은 아, 이제는 저희가 중간인가 보다. 한 삼 초쯤 있으면은 다시 가운데로 재보정도 해주고요. 살짝 아쉬운 점은 요렇게 전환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퀄라이저랑 같이 쓸 수는 없어요. 여기까지는 익숙하시죠? 제가 공간음향에 대해서 워낙 여러 번 설명을 드려가지고. 근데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뭐라 그랬죠? 이 친구의 특징은 어떤 기기, 어떤 컨텐츠에서나 쓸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아니, 어느 기기에서나 쓰는 건 블루투스니까 당연히 아무 기기에서나 쓸 수 있겠지가 아니고 블루투스가 없는 기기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선 두 가지 기억하세요? 하나는 그냥 충전 케이블이에요. 유에스비 타입 A에서 타입 C로 가는 거. 근데 이건 좀 이상하게 생겼죠? 한쪽은 유에스비 타입 C, 한쪽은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이에요. 그래서 요걸 케이스에다 끼우고 아까 요 비밀 스위치 있죠? 내려줘요. Plug and Wireless라고 하는 기능인데 요 케이스가 사실은 블루투스 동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요 상태로 이어폰 잭에 끼우면은 아날로그용 블루투스 동글로 작동하는 거고, 이것도 끼울 수 있잖아. 설마! 맞아요. 이거 가지고 컴퓨터에 꽂으면은 유에스비 블루투스 동글로 작동합니다. 디지털로. 사실 요거 아이디어 자체는 전작에서도 됐던 건데 이제는 듣는 거는 물론 말하는 것도 됩니다. 자, 제가 이상하게 연결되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많이 흥분했는데 다시 앱으로 돌아오면은 요 밑에 multi point and multi pairing 있죠. 상세 설정 가면은 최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하나는 이 친구가 먹고 있거든. 그래서 다섯 대까지 multi point pairing이 되기 때문에 요거 티비에 연결해가지고 티비는 돌비를 지원을 안 해도 돌비 효과를 즐기면서 다른 기기 연결된 상태에서도 요걸로 설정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는 설정으로 듣다가 스마트폰에 전화 오면 자동으로 전환. 심지어 티비 리모컨 기능까지 있거든요. 진짜 어느 기기에서나 연결해서 쓸 수 있죠. 저는 요거 유선 아날로그로 연결하는 거 보니까 비행기 기내 영화 보는 것 중에 블루투스 안 되는 거에다가 요거 꽂아가지고 쓰면은 딱 편하겠더라고요. 빨리 해보고 싶어. 아 근데 피씨 얘기하니까 게임용으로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원리상 delay가 좀 있습니다. 게임하실 때는 그냥 직접 연결하시고 여기 실험실 들어가면은 지연 최소화하는 게임 모드 있어요. 요거 키고 쓰시는 걸 추천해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주변 소리 제어라고 있죠. Active noise canceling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쓰려고 껴보잖아요. 이게 적응형이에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밀폐되면은 제일 좋겠지만 살짝 떨어져 있어도 자기가 그 수준을 감지해가지고 알아서 최적의 noise cancelling을 제공합니다. 근데 이제 꼭 맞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거 확실히 하고 싶으시면 착용 테스트라고 있어요. 여기 시작 누르면은 이렇게 착용 상태 좋음, 착용 상태 좋음 알려줍니다. 이 친구가 조금 판정 기준이 까다로운 <laughs> 편이기 때문에 꼭 맞게 잘 끼우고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noise canceling, 꺼짐, 주변 소리 듣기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 성능 자체는 괜찮은 편이에요. 일반적인 상황에서 주변 소음 충분히 잘 막아줍니다. 근데 wind noise가 조금 있는 편이고 걸을 때 쿵쿵거리는 소리도 완벽하게 억제되지는 않아요. 주변 소리 듣기도 듣기 모드, 대화 모드 둘 다 약간 아쉬운 점이 있는데 이게 낀 상태에서 말을 하면 약간 울리는 편이거든요. 요거랑 요 아쉬움이랑 서로 연관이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통화 품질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이크 세 개에다가 골전도 브이피유까지 들어가가지고
지금 소음 없을 때는 요 정도고요. 소음 들어오세요? 소음이 있을 때도 요 정도. 다시 소음 꺼볼게요. 다만 지금 녹음된 걸 듣고 계셔가지고 느껴지시는지 모르겠는데 브이피유를 좀 적극적으로 쓰는 편이어서 고음은 전달이 덜 되는 편이에요.
대신에 실험실에서 킬 수 있는 옵션 중에 이렇게 빼가지고 오른쪽 earbud를 한쪽만 들고 속삭이듯이 말할 수 있는 모드가 있습니다.
약간 옛날 유선 이어폰들 이렇게 입에다 물고 통화하는 분들 <laughs> 그러진 마시고요. 지저분해요. 그런 생각도 나고 귀엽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LG 톤프리 이천이십이 년 신제품 ut 구십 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정말 여러 가지 기능들에서 공을 많이 들였다는 게 느껴지죠. 저는 어느 기기 어느 컨텐츠에서나 돌비 헤드 트래킹이 작동한다는 부분만큼이나 요 plug and wireless 기능으로 블루투스가 없는 기기에서도 LG 이런 거에 진짜 진심이야. 예전에 스마트폰 모듈로 나왔던 거 피씨에 연결해가지고 쓰신 분들 아직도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도 나고 이 다양한 연결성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사실 어느 기기 어느 컨텐츠에서나 된다는 거는 블루투스만 될 때보다는 이렇게 정말로 아무 기기에나 연결해서 쓸 수 있을 때 그 가치가 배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걸 다 넣다 보니까 가격이 좀 묵직한 편이에요. 이십칠만 구천 원인데 저는 초기 구매 혜택을 좀 노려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확한 행사 가격은 제가 전달을 못 받았는데 혜택 받은 가격에 구매하시면은 공간음향 지원 안 되는 안드로이드 기기, 윈도우 피씨 혹은 티비 같은데 많이 연결해서 쓰시는 분은 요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돌비 기능만으로도 의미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사실 LG가 이 톤 시리즈도 그렇고 언제나 조금씩 다른 차별화되는 제품들을 만들고 있죠. 그런데 이번 제품은 차별화가 필요한 부분은 차별화가 돼 있고 이렇게 트렌드를 따라야 되는 부분들은 따라서 상당히 밸런스를 잘 잡은 제품인 것 같아요. 가격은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신선하고 실용적인 시도 언제나 칭찬하고 싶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티비 그리고 underkg 샵에서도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무드라이팅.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